샬롬, 유월 이십육일 토요일입니다. 한 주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오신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보호하심과 풍성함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시편 말씀을 읽으며 주님 앞에 침묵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말씀을 마음을 다해 읽겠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고 단지파는 그때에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음이라. 단 자손이 소라와 에스다올에서부터 그들의 가족 가운데 용맹스런 다섯 사람을 보내어 땅을 정탐하고 살피게 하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땅을 살펴보라 하매 그들이 에브라임 산지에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유숙하니라. 그들이 미가의 집에 있을 때에 그 레위 청년의 음성을 알아듣고 그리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누가 너를 이리로 인도하였으며 네가 여기서 무엇을 하며 여기서 무엇을 얻었느냐 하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미가가 이러이러하게 나를 대접하고 나를 고용하여 나를 자기의 제사장으로 삼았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보아서 우리가 가는 길에 형통할는지 우리에게 알게 하라 하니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너희가 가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느니라 하니라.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는 그러한 말이 있습니다. 어, 이 뜻은 십육 세기에 영국의 금융가였던 토마스 그레샴이 어, 제창한 법칙인데요. 영어로 하면은 bad money will drive good money out of circulation이라는 그런 말입니다. 어, 우리말로 번역한 것이 좀 어렵게 해석을 해놓았는데요. 구축한다라는 말은 무엇을 쌓는다는 것이 아니라 어, 무엇을 내쫓는다는 그러한 말의 한자어 구축입니다.
원래 이 의미는 시장에 좋은 품질의 화폐가 나쁜 품질의 화폐가 동시에 있을 때에 품질이 떨어지는 화폐만 남고 좋은 화폐는 사라진다라는 그러한 말입니다. 당시 그레샴은 엘리자베스 여왕의 재정 고문이었습니다. 그레샴은 정부의 재정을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순도가 떨어지는 은화나 금화를 유통을 했는데, 기존 은화나 금화를 소유한 사람들이 이를 쓰지 않고 저장해 놓았고, 그러자 시중에는 은화나 금화가 순도가 낮은 화폐들만 유통이 된 겁니다. 그래서 순도가 높은 화폐는 유통하지 않는 기대와 다른 기이한 현상이 일어나게 된 거죠. 이를 두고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라는 그러한 법칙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사사기 십팔 장을 보면은 십칠 장에 시작된 미가의 개인 우상 숭배가 단 지파 전체에게까지 파급되는 마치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는 것 같은 그러한 현상이 벌어집니다. 단 지파가 가나안의 아모리로 인해서 산지에 몰려나면서 그들이 거할 영토가 너무 협소해지자 기업의 확장을 필요로 해서 그들은 새로운 결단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강한 아모리를 대항해서 싸울 수 없었기 때문에 여호수아로부터 할당받은 기업의 경계를 다 확보하지 못하고 방어가 허술한 라이스 땅을 정복하여 영토를 확장해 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십팔 장에서 그들이 자신의 땅을 찾고 확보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세상적인 방법을 사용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십팔 장 일 절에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 지파는 그때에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는 것은 실제로 왕이 없다기보다는 왕 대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겼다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사사들을 세워서 그들을 통치했지만 그들의 신앙적인 삶은 우상을 섬기는 삶에서 쉽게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왜 이러한 일이 일어났을까 가만히 묵상해 보면은 그 이유를 사사기 십칠 장 미가가 레위인을 자신의 제사장으로 쉽게 세우는 것을 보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레위 지파를 세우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담당케 하고 또 말씀을 가르치는 거룩한 일을 맡겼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일은, 그러한 거룩한 일을 하되 다른 지파들이 레위인의 먹고 또 생활하는 것을 전적으로 책임지기 위해서 다른 지파들은 십의 일조를 하나님께 드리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이러한 명령, 율법을 어기고는 제대로 십일조를 드리지 않게 된 거죠. 그러자 자연스럽게 레위 지파는 삶의 위기를 겪게 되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보다는 생계를 위해서 자신들의 사명을 망각하고 점점 타락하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신앙적인 기초가 흔들리게 되자 그들의 모든 삶이 되는 하나님의 율법이나 뜻은 온데간데 없이 각자 자기의 생각대로 살게 됩니다. 그런 타락한 이스라엘의 삶은 단지파가 자신의 땅을 찾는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난 것입니다. 단지파가 라이스 땅을 정탐하러 그 정탐군을 보내는 도중에 미가의 신상과 레위 소년 제사장을 만나게 되는 장면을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이것이 인연이 되어 라이스 땅 정복 전쟁을 하러 가면서 레위 소년과 미가의 신상을 약탈하여 자기 지파를 위한 제사장으로 삼게 되고 또 신상을 숭배하게 됩니다. 그 후에 단 지파의 장정들이 신상을 탈취당한 미가의 항의를 무력으로 제압하고 무방비 상태에 있는 라이스를 결국은 정복합니다. 이때 단 지파가 정복한 라이스 땅을 이름을 바꾸어서 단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오랜 후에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왕국 분열 시대에 여로보암이 이곳에 금송아지를 세운 것은 바로 이러한 역사적인 전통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훗날 역대기 저자는 언약의 계보를 이렇게 설명하는 가운데에 단 지파의 족보는 언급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시록 기자도 계시록 칠 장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입맞은 자 십만 사천 명의 인원수를 말할 때에 다른 지파에 속한 모든 속한 자는 다 언급하면서 유독 단 지파에 속한 자에 대해서는 한 명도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만큼 단 지파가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이 컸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간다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렇게 힘쓰는 자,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보호하시고 도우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는 그것이 진실로 참된 복이며 또 우리 인생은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터전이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그 지혜, 그 통찰력을 하나님께 늘 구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믿음의 삶이 그것이야말로 진실로 성공한 삶이며 참된 열매를 맺는 삶이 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흐트러진 믿음을 새롭게 붙잡아 주소서. 오직 주만이 우리의 힘과 능력임을 알고 겸손함으로 주를 의지하며 살게 하소서. 우리의 시선을 오직 주를 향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